연총입니다. 대한민국 애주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국산 술을 몇 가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술을 자주 마시진 않지만 술을 애착을 가지고 마시는 사람으로서 몇 가지 술을 먹어보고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술을 마시다 보면 일반 시중에 있는 소주나 맥주, 위스키, 보드카 뭐 다 좋지만 대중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국산 소주의 종류가 아주 많습니다. 저도 궁금해서 커뮤니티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추천을 받았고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 정말 감사합니다. 알아보니까 정말 종류가 많더라고요. 꼭 소주가 아니더라도 맛있어 보이는 게 많고 종류가 워낙 많다 보니까 오늘은 몇 가지만 선정해서 보여드릴 거고요. 또 술이라는 게 안주도 중요하지만 누구와 같이 먹느냐도 중요하거든요. 혼자 먹는 것보다 같이 먹는 술이 더 맛있으니까 술을 좋아하시는 게스트분들 모시고 함께 먹어볼 겁니다. 자, 그럼 게스트분들 만나 뵙고 호딱 술을 먹으러 가봅시다. 적시요. 제가 너무 갑작스럽게 왔고요. 자, 두 분 게스트 모셨습니다.
얼마 전에 MRE로 만든 피자를 먹었던 두밤입니다.
맛있게 먹었지, 그지?
아, 너무 맛있었죠.
<laughs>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있는 모치리라고 합니다.
다음에 박수 한번 쳐줘.
자, 두 분 다 제가 술을 좋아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모셨거든요.
저는 해장 반?
에이, <laughs> 진짜로
해장반?
아, 진짜로?
소주로 따졌을 때 진짜로
소주로 따지면 두 병?
두 병까지 오케이?
네, 두 병까지는 오케이인 것 같아요.
아, 저도 딱 두 병.
두 병, 나도 두 병 인데 좀 우리가 오늘 먹을 술 도수가 좀 높아서 걱정이 좀 되거든?
오! 네.
<laughs> 죽지 않을 정도로 알아서 컨트롤 하시고, 만약에 정 중간에 못 드시겠다 싶으시면 참으시는 걸로.
네.
오케이. 자, 자, 그리고 안주가 뭐냐에 따라 술을 한 병을 먹냐 두 병을 먹냐, 또 눈 뜨고 나니 다섯 병이 없어져 있냐, 뭐 그런 게 좀 다르거든요.
네.
소주를 또 좋아하시니까 두 분 다 소주와 가장 잘 맞는 것 같다 싶은 안주를 하나씩을 준비를 해오셨어요, 두 분께서.
네.
자, 만들어 보고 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설탕 적당히만. 신김치 안 쓸 거면 설탕 안 넣어도 돼요. 지금 살짝 조진 게 뭔지 알아? 지금 아무도 눈치 못 챘지?
고기.
고기 안 넣었어?
아, 이거 사실 구워 먹으려고.
아.
이게 국거리 고기인 줄 아셨겠지만 아니야.
아. 두부를 자르는 기준 같은 거 있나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먹기 좋은 크기.
예.
여기서 이제 다시다가. 근데 이것도 너무 많이 넣으면 느끼합니다. 먹어봐.
맛있어?
끝났어. 맛이 없다고?
끝난 게
아니, 맛있는데 이거?
맛있네.
사람마다 입맛은 다를 수 있으니까.
아, 고춧가루를 먹어서 내가 오늘.
고춧가루 안 넣었었는데?
김치에 묻은 고춧가루.
아, 오케이.
자꾸 무참하게 하지 마세요.
웃어.
<laughs>
<laughs> 완성.
뭐야?
좀 가열을 해야 됩니다. 바지락 술찜인데 이제 버터가 들어간 바지락 술찜이에요. 그래서 이제 버터, 청양고추, 소금, 그리고 마늘.
어. 어, 구운 소금이네?
마늘은 네, 구운 소금이요.
와.
아, 재료 손질 다 어머니가 해주신 거 아니에요?
제가 했습니다.
<laughs>
제가 살짝 실온에 놨더니. 그리고 불은 너무 세면 안 돼요. 버터가 타기 때문에.
아, 그라지 그라지. 벌써 타네.
안 돼! 멈춰! 마늘을 잔뜩 넣어주시면 돼요.
아, 한국식이네요.
네, 한국식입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이제 <laughs>
아, 너무 매워.
소주다 보니까 제가 청양고추로 준비를 해왔는데 이제 뭐 와인에다 곁들이고 싶으시면 청양고추 대신 이제 뭐 페페론치노나 crushed pepper 이런 거.
아.
Crushed pepper가 뭐야?
모르겠어.
아, 그리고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미원을 살짝 드십시오.
어, 미원 언제 넣었죠? 나 못 봤는데?
그거는 제가 소금 옆에 소금인 척.
아!
<laughs>
뭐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바지락이 입을 벌릴 때까지.
얘들은 뭐 뽀뽀하고 있는데?
19금, 19금, 19금. 안 돼, 안 돼.
아,
에이, 요즘 뽀뽀 뭐.
생일 때 뽀뽀하거든요.
어, 맞아.
아,
했어. 여자 두 명과 동시에 뽀뽀할 수 있는 나이. 유치원생 딱.
어?
어.
나랑 유치원 같은 데 나왔어?
<laughs> 아, 맛있겠다.
자, 이제 시작할 건데 말 그대로 바지락 술찜이라서 넣으려고 하고 3분의 1 정도?
술 넣으면 마시다가 취하는 거 아닌가요?
끓이면 알코올 다 날아갑니다.
아, 알코올이 증발하는구나.
어.
네네. 이건 좀
<laughs> 이 키즈 채널 아니야.
아, 궁금해하는 사람.
<laughs> 파스타면 삶아서 놔둔다?
아, 그치.
아, 저 색깔이
미칩니다.
어어어.
물을 안 넣고 소주를 넣는 이유가 뭐예요?
비린 맛을 살짝 잡아주고 맛있더라고요.
아, 술의 알코올이랑 바지락 비린 맛이랑 같이 날아간다고?
알코올이랑 맞아. 응.
어.
그러니까 왜 술을 넣었을까?
아, 나 <laughs>
<laughs> 이런 거 사 먹으면 얼마나 하나? 나 술집 사 먹어본 적이 없어서.
술집 짜카 같은 거면 한 23,000원? 이것보다 근데 양이 적지.
아, 바지락이 적고.
응, 바지락이 적고 바지락도 조그맣고.
어. 어, 김치찌개에 버터 넣어 먹으면 맛있는 거 알아요?
에?
안 먹어봤죠? 아, 진짜 맛있어.
혼종인데요, 살짝? 아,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거! 이 육수에다가 마늘 바게트를 촉촉한 상태에서 바지락 살이랑 이렇게 먹으면
약간 오일 파스타에 찍어 먹는 느낌인가?
그런 느낌이죠.
바게트?
이렇게.
어.
감바스.
어.
감바스 느낌이랑 맞아 볼 수 있어요.
잠깐.
안녕하세요. 두밤입니다. 제가 만들 건 차돌 된장찌개인데요. 먼저 호박을 먹기 좋게 자른 다음 냄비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차돌 된장찌개에서 가장 중요한 차돌 된장찌개를 먹기 좋게 자른 뒤 넣으시면 됩니다.
내 말이야?
자, 이렇게 안주 준비가 끝났고, 자, 이제 술을 먹어봐야 되는데 술 도수도 그거 알죠? 먹을 때 도수를 낮추면 안 되잖아.
낮으면 안 되죠.
높여도 안 좋은 것 같긴 한데 <laughs> 오늘 술 도수가 최대 45도까지 있으니까
45도?
오.
일단 첫 번째 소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주는 여러분들이 많이 드셔보셨을 것 같은데 려입니다. 여주산 고구마의 쌀의 향긋함과 감칠맛이 조화롭고 옹기 숙성을 통해 더욱 부드러운 고급 증류 소주입니다. 먹어본 적 있어 이거?
저는 먹어본 적이 있어요.
처음 봐요. 이렇게 생긴 것도 신기하고.
아니, 깔 때 또 기분이 좋거든요.
아, 이 맛에 애플 쓰지.
아,
자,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도수에 비해 굉장히 부드럽네.
깔끔하고 엄청.
목 넘김은 편한데 입에 좀 오래 남는데? <laughs>
이게 좀 묘미라고 해야 되나? 고구마 소주에?
아, 이게 고구마 소주의 묘미야?
네.
단맛이 나는데 뒷맛이 좀 쌉싸름한데 그게 향긋해서 좋아.
맞아.
두밤이 취향은 아니었던 걸로. <laughs> 자, 뭐 아무튼 그래서 려 먹어봤고, 다음 거는 사실 한국 소주는 아니지만 미국인이 한국에 와서 배워가서 미국에서 만든 소주예요.
오.
오, 좀 신기하네요.
자, 토끼 소주입니다.
토끼.
얘는 아까 걔보다는 좀 낮고 23도. 얘는 딱히 평이 좋지는 않았는데 뭐 맛있다는 평은 없었지만 또 나쁘지 않다라는 평이 많았어서 일단 한번 먹어보는 걸로.
안 왔나요? 네.
달과 함께 마신다면 혼자가 아닙니다.
빨리 따라주세요. 와, 빨리 따라주세요. 아!
아, 기대했어, 기대했어, 기대했어. 아, 이 소리.
너무 많은데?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먹을 수가 없겠다 싶으면 속이 좀 안 좋으면 말해. 응원해줄게. 냄새 한번.
오크향 나거든요.
목장갑에 빨간 부분 있잖아.
아!
그 냄새 나는데?
고무 냄새가 나는군요.
어, 고무 냄새.
없지 않아. <laughs> 없지 않아.
없지 않아, 없지 않아.
있어 있어. 려보다는 청주향이 좀 옅고 약간 더 냄새는 부드럽다. 그렇게 맛없어?
근데 이거 왜 싫어하는지 알 것 같아.
오케이. 근데 왜 뱉었어?
아니 그 고무에 물탄 맛?
<laughs>
고무 향이 확 오고 맛 자체도 소주에 물탄 맛, 맛이 별로 안 났어요. 향도 안 좋고 맛도 별로.
혹시 위스키 싫어하십니까?
위스키 되게 좋아하죠.
우리 뒤풀이로 위스키 먹었었거든?
위스키 먹고 이제 연총님이 내 엉덩이 때리고.
아.
아, 말이 좀 이상한데?
전 응원합니다, 여러분.
<laughs> 아, 잠깐만, 그러네.
전 응원합니다.
아니.
아니, 전 이해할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물탄 질 안 좋은 위스키 맛?
여기 설명에 보면 전통 소주 제조법에 현대 증류 기술을 접목하여 고급 재료의 맛을 담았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여러 가지 제조법이 짬뽕이 된 게 아닌가 싶은.
그쵸, 그쵸. 근데 이게 좋은 쪽으로 아니긴 해요.
좋은 느낌은 아니야 사실 나는.
왜 평이 좀 그랬는지를 알 것 같아요.
애매해.
내 평소에 술 먹으면서 입에 담고 뱉은 적은 처음이야. 진짜 맛 너무 맛없었어.
그래?
정말 향이 세지도 않고 뭔가 애매해요.
진짜 애매하다.
진짜 애매해요. 뭔가
이도저도 아닌 맛. 오케이.
애초에 토끼 이름은 마음에 드는데 어떻게 이게 토끼야?
아, 거기서부터 딴지야? 오케이.
아, 오케이,
마음에 안
아, 좀 길겠다.
오케이.
야, 천천히 해.
마시니까
아, 해보실래요?
<laughs>
아, 잠시만요.
마시니까 이것부터 마음에 안 드네. 아니 그리고
자, 다음 술 화요입니다. 화요는 뭐 유명하지. 너무 유명하지.
유명하죠?
댓글에서 추천이 정말 많았고, 이거 25도짜리인가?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있지 않나?
그게 좀 보편적으로 먹죠.
근데 그거 말고 요거 41도짜리 요거를 추천을 꼭 해주시더라고. 요거 한번 먹어보는 걸로.
어떤 느낌이냐면 진짜 청주 느낌.
청주.
막걸리의 그 맑은 부분 있죠. 가라앉히고 그 향이 좀 나긴 해요.
근데 이거 병 너무 이쁜 것 같아.
근데 병이 너무 이뻐. 패키징이.
지나친 음주는 뇌졸중, 기억 손상이나 치매를 유발합니다. 예.
아, 초등학교 과학실 냄새 세다.
와, 근데 저 이거 맞는데 여기서 침샘 갑자기 침이 확 도는데?
나도 나온다. 아, 잠깐만. 안주 좀 먹고 해도 괜찮지 않나? 우리 왜 술만 먹냐? 너무 궁금했어.
아,
야, 맛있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어우야.
이거 바게트를 이걸 딱 찍어서 먹어봐요.
맛있지?
빵을 쪘네.
술안주는 원래 이래야 돼. 그래야 물이 많이 들어가.
아, 맞지, 맞지.
다음날 또 그래야 좀 속이 편해.
맛있다.
우와! 와, 이거 40도 맞아? 되게 부드러운데?
엄청.
그지?
맛이 있어 확실히.
비교하면 안 되지만 가격이 아예 완전히 다른 술이기 때문에 이랑 좀 비교를 하면 진짜 완전 다르다.
아,
선녀네. 얘가 선녀야.
완전 대접할 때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아.
완전.
왜 빨리 보내버리게?
아,
<laughs> 세긴 세다.
속이 끓어.
근데 안주가 어떻게 셋 다 탕이냐?
한병쯤은 준비해올 줄 알았어.
<laughs>
술 먹을 땐 국물 땡기니까.
이렇게 땡기니까.
이게 소주 좋아하는 사람들의 특이야.
맞아. <laughs> 그러긴 해.
어쩔 수 없어.
저는 솔직히 소주 한 잔에 회 한 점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회는 못 참지.
뭔지 아시죠?
아, 회 좋지.
다음 회를 시킬게.
뭔지 아시죠? 아!
아, 오케이.
자, 회가 왔습니다. 우리 이 도수로 따지면 소주 한 병씩은 먹은 느낌이야.
소주 한 3분의 2 정도?
회 좋아.
취했나? 맛이 안 느껴지는데?
진짜 괜찮다. 완전 쫄깃탱글해가지고.
두밤이 거짓말할 때 콧구멍 커진다.
<laughs>
다음 소주는 좀 특이한 소주.
쉬어가는 느낌으로 딱 좋지 않나.
아, 좋네요. 오래버렸어.
대한민국 우리 술 품평회에서 대상. 아, 향이 굉장히 중요한 술이기 때문에.
오. 화요랑 딱히 다를 거 없는.
화요랑 비슷한데?
너무 좋아. 아!
끝맛이 진짜 달다. 나 좋은데?
어렸을 적에 할머니 가면 송편 찔 때 솔잎 주워와서 쪘거든요? 그러면 떡에 이렇게 살짝 배어있단 말이야? 그 느낌이야. 알 듯 모를 듯 안녕 내가 솔잎일걸?
맞아. 이게 솔잎이 들어갔다고 생각을 안 하면 모를 것 같아.
진짜 모를 것 같아요.
첫 입은 화요랑 비슷하고 중간이 딱 도수값 하는 딱 그 목 넘김이 있고 마지막에 술 때문에 조금 이제 단데 이 단맛이 나는 소주랑 좀 비슷하다고 봐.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참이슬 후레쉬랑. 참이슬 후레쉬도 단맛이 나. 그래서 이게 처음에 우리가 먹었던 토끼 소주보다 뒷맛이 깔끔한 거야.
맞아, 완전 깔끔.
15도가량 높은데도.
이게 시원한 게 그 솔잎 때문에 그런가?
그렇지.
많이 기대는 하면 안 되고 정말
솔향을 많이 기대하면 안 되지.
솔 향이 이렇게 팍 때리는 게 아니라 솔의 눈 싫어하는 사람도 마실 수 있을 정도.
맞아.
맞아 맞아.
민트 초코 싫어하는 사람이 민트를 모르고 먹었다 싶을 정도의 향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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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가미돼 있는. 높으니까 조금 힘드네.
한 번씩 이제 이게 찾게.
난 되게 미각이 좀 발달돼 있지 않는 것 같아. 혀가 좁다.
아, 저희는 혀가 넓은 건가요?
<laughs>
<laughs> 좀 있더라고.
이거 아까 썰어놓은 애호박 있네?
어, 어.
<laughs> 되게 잘 썰었다. 아까보다 좀 굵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공장의 솜씨랄까?
저 해장됐어요.
맛있다.
<laughs>
기성품이 최고. <laughs> 개맛있네. 이거 안 샀으면은 조금 서운할 뻔했어.
그래.
맞아 맞아 맞아.
기성품이 맛있는 이유가 이 음식을 실험으로 만든 게 아니라 연구한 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맛일 수밖에 없다고.
그러니까 보장된 맛.
그치?
자, 다음 소주 갑니다. 바로. 얘도 일단 수상 경력이 있는.
상 받은 애네.
그렇지, 40도.
어.
얘도 느낌이 좀 좋았어요. 그 댓글에서 말씀하신 분들의 느낌이 40도를 고집을 하시더라고요. 그게 도수가 나중에
아, 이것도 20도가 있는 건가요?
나눠져 있나요?
있을 거예요.
오.
네, 정확하진 않아요. 기억이 안 나요. 전통적인 방식을 고집해서 만든 술이적으로 만든.
완전 전통주.
이것도 그렇지, 완전 명인
진짜 K 소주네.
그러네.
술인 거지. 이거 더 조금 따를게. 좀 센데 이거?
근데 이거 향부터가 일단
청주 한 3병을 응축시켜서 이거 한 병 만든 느낌이야, 그지?
응축시키는 맞아 맞아 맞아. 너네?
냄새만 맡아도 얘가 얼마나 셀지 알 것 같아.
네, 살아서 만납시다. 잘가 지리야.
야, 이거 되게 깔끔해. 엄청 부드럽네. 이거 잘못 먹으면 큰일 나는 술.
<laughs>
실온에 둔 25도 정도 되는 술 같아. 그냥 먹으면.
근데 여기는 지금 먹었던 술 중에 가장 화한 것 같긴 해.
아픈 느낌이 아니라 진짜 내려가는 느낌.
그냥.
깔끔하고 맛있네.
맛있어.
깔끔하다라는 말밖에 안 나오네.
<laughs> 이제 슬슬 내일이 걱정된다. 아, 물론 우리 게스트분들 그 복지로 상쾌한 한 팩씩 드렸습니다.
아, 예. 싸놨습니다. <laughs>
아, 오히려 그 아까 처음에 먹었던 려보다 훨씬 더 안 센 것 같아, 느낌.
그럼 려보다 훨씬 더 깔끔한 거네.
그렇지.
그건 25도인데.
신기하네. 미르 추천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이건 진짜 깔끔하고 맛있다.
진짜. 진짜 먹는다. 이건 진짜로.
평소에 먹어도 괜찮을 술 진짜.
이름도 예뻐갖고 막 술집 가서 너 술 뭐 마셔? 막 참이슬, 진로 이런 게 아니라 나 미르.
나 미르 마셔. <laughs> 나 미르 마셔.
마법전사 미르가온 알아 혹시?
아.
몇 살이야?
혹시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자, 다음 술이 이제 마지막 술. 요게 가장 커뮤니티에서 댓글이 많았고 가장 추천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오.
맛있다고. 안동소주입니다.
아, 한자 읽으신 거예요?
예, 그럼요.
그럼 다른 것도 읽어주세요.
조카 씨발. <laughs> 일단 딱 봐도 이쁘죠, 그죠?
맞아요.
영화에서 보면 어디 이렇게 접대할 때 이렇게 따라주는 그런 술 같은
맞아.
아.
느낌의.
얘가 도수가 제일 센 것 같은데요?
얘가 제일 높아요. 45도고.
45도.
네.
와.
느낌이 살아.
이거지.
이거지.
아, 그냥 막 취한 게 아니라 그냥 좀 힘이 좀 빠지네.
그는 갔어.
아.
여러 가지 먹어서 그런가?
병이 진짜 너무 예뻐. 내가 신선이. 야, 사랑이 넘쳐요?
와.
45도의 사랑이.
난 이만큼밖에 안 되는 거야?
응, 더 먹어.
그게 뭐 그렇게 되나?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자 그럼.
서운하지 않습니다.
<laughs> 오?
짠!
오?
잠깐만. 냄새를.
잠깐만. 냄새를 딱 맡았는데 침이 확 나오는데?
어우, 야.
와.
아, 근데 이거는 제 취향은 아니에요.
아, 이거 진짜 세다.
센 것도 짜!
짜. 술이 짜.
근데 엄청 짜! 짠 술은 처음 먹어봐요.
확 올라온다. 좋은데 안주가 좀 필요해. 이거 그냥 깡술로 먹을 술이 아니야. 이건 내가 볼 때 살짝 육전이나 그런 거랑 먹어야 되는 소주지.
기름지고 살짝 그런 거랑 먹어야 되는 전, 빈대떡.
기름을 한 거.
묵직한 거랑 잘 어울릴 것 같아.
응.
내가 맛 표현이 되게 좀 별로고 초딩 입맛이긴 한데 마지막에 내가 마셨거든요. 소변 먹는 기분? 아, 물론 먹어본 적은 없습니다. <laughs> 약품 같았어요, 조금. 약 먹는 느낌?
맞아, 맞아.
단맛이 아예 없고.
맞아, 아예 없어.
아예 없어.
아예 없어.
단맛이 아예 없어.
이게 한 번씩 이렇게 입에 남아서 뭔가 짜! 아, 짠데 써!
톡 쏘는 향이 되게 짙고
향이 짙더라.
엄청 짙어.
짜고 달지 않아.
아, 근데 입에 향이 남아있는 게 싫어하는 사람은 이게 좋은 것 같아. 그냥 향 마시고 숨 3번 쉬면 그냥 사라져.
금방 없어지긴 해. 도수 높은 술을 나도 좋아하거든. 근데
나 진짜 좋아하는데 이건 좀 힘들다고 해야 되나?
좀 정말 매니아분이 아니시라면 추천은 절대 못 드리는.
힘들어. 맞아, 진짜 절대 안 하는.
호불호가 확실히.
너무 심한. 바닷가 여름에 가면은 뻘 플러스 짠기가 엄청 심하게 농도 짙게 올라오는 그 향이 나. 예전으로 따지면 얘는 살짝 그 임금님 바로 아래 있는 <laughs> 김이상궁은 <laughs> 말고 좌의정 우의정
김이상궁? 비서. <laughs> 바로 밑에 있잖아. 아닌가? 좌의정 우의정.
아,
그런 느낌이야 얘는.
제멋대로인 술이야.
아, 맞아요.
컨트롤하기 힘든.
싸가지 없네. 아, 뭐.
아, 근데 진짜 좀 싸가지 없어.
아, 근데 진짜 싸가지 없긴 해.
<laughs> 아니, 나 부드러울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짭짤해서 놀랬어.
씨. 근데 뭐,
난 소주 짭짤한 거 처음 먹어봤거든.
난 술이 짜다? 데킬라를 먹고서
그렇지, 소금.
아, 그치.
소금을 했을 때 이건
그렇지.
아, 그치.
근데 이게 어우러지거든.
탁주나 청주 느낌이 아닐까 싶었는데 짠 게 확 올라오니까 약간
와, 맞아, 맞아.
그냥 짠맛이 그냥 탁이었어.
거부감이 든다 해야 되나?
탁주가 아니야.
얘는 좀 힘드네요.
내 스타일은 아니야. 내 스타일 아니야.
네, 저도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차라리 토끼가 낫지.
아, 내가 토끼를 뱉고 이걸 마셨는데도 우열을 가리기가 너무 어렵다.
토끼는 맛이 없는 거고 이거는 이해하기가 힘든 것 같아. 아예 내가 왜 이런 맛을 냈는지조차 이해할 수가 없는 맛이기 때문에 그냥 내가 모르는 거야, 이건 맛을.
술을 진짜, 진짜.
약간 정신이 안 차려지시는 것 같은데.
아, 아닙니다.
괜찮습니까?
아닙니다.
<laughs>
<laughs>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국산술 몇 가지 먹어봤고요.
네.
위스키가 도수가 원래 높으니까 애시당초 그래서 좀 즐겨 먹었는데 하루에 글라스 한 잔 이렇게 딱 먹는 정도?
그렇죠. 어허.
오.
그냥 아니 그냥 편집하면서 딱 글라스 한 잔 따라 놓고 on the rock 해가지고 딱 맛있게
주당이야, 주당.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아,
아, 온도라.
그냥
배우신 분.
딱 한 잔 걸치면 기분 좋거든. 소주도 가능하겠다. 이거 얼음 타 먹어도 괜찮겠다 싶거든요.
아, 맞아, 맞아, 맞아.
토닉이나 뭐 이런 거 타 먹어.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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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그렇지. 딱 좋을 것 같아. 혼자 즐기기에 나쁘지 않은 소주로 한 병씩 시켜 먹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
음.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진짜로.
오늘 소주 드셔보셨잖아요, 두 분 다.
네.
아, 그쵸.
오늘 먹었던 6개 중에 본인 취향이다 싶은 술 한 가지씩만 뽑으시면
음. 음.
베스트 미르.
미르.
오.
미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진짜.
미르.
저 같은 경우는 화요 25도짜리를 먹어봤었는데, 오, 41도도 나쁘지 않다.
41도를 추천하신 게 이유가 있었구나, 시청자분들.
진짜. 그래서,
존재감이 확실한 술이 사실 미르랑 화요가 딱 두
그 두
그렇죠.
가지야.
개였던 것 같아요.
나쁜 쪽으로 존재감을 좀 한 건, 아, 나쁜 건 아닌데 좀 어려운 쪽으로 하면 안동 소주.
저는, 맞아.
그치, 나도 안동 소주.
저는 진짜 안동소주를 탑으로 꼽을 것 같긴
나도 안동 소주.
어려웠던 거.
해요. 가장 좋았던.
똑같은 의견인데, 아니, 일단 안동 소주가 너무 어려워.
네. 음.
대학 논문이나 그런 논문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진짜 이해가 안 되는 술이야,
아,
어렵지.
사실.
어.
그치?
너무 공감이 되네요.
이거 좋은 말로 해서 그렇지 존나 맛없어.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어려서 그런데 난 모르겠어.
<laughs> 음.
그래서 이건 모르겠고, 나도 미르 아니면 화요인데 나는 미르 쪽에 좀 더 가까운 것 같아.
미르. 아, 그치.
어.
그러니까 화요도 좋은데 일상 데일리 술로 좋은 거는 미르다 싶어. 자, 아무튼 다 맛있었고요. 여기 있는 뭐 안주나 술이나 다 모두 훌륭했고 순위를 매겨봤지만 이거 다 저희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거
음.
그쵸.
그쵸.
다를 수 있습니다.
네.
취향마다 다를 수 있다는 거.
오해하지 마세요.
그럼. 자, 아무튼 맛있었고요. 다음에 또 맛있는 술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
바이.
빠이!
추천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막 이런 건 안 해도 되나? 나만 감사하지? 추천해주신 분들만 감사합니다. 네.
아니야! 아닙니다! 좋네요.
나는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아, 근데 얘는 근데 진짜 너 멈춰!
이해하기가 진짜 너무 힘든 술이야.
근데 얘는 진짜.
끝.
아, 진짜.
아, 안동 소주 씨!
또 콜라로 와인 따라 놓은 거 알려주시나요?
이렇게 나와요. 오, 보여주시나요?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와인이 온도에 되게 민감하잖아요.
그지, 그지.
맞죠, 맞죠.
보관도 하고. 그래서 최대한 안 닿게 공기랑 많이 닿아야지 또 맛이 또 좋아진다 하거든요. 그래서 살짝 떨어뜨려서.
탄산 다 빠지는 거 아니야?
근데 선생님, 근데 그 와인은 탄산이 없지 않나요?
<laughs> 야, 탄산 다 빠진.
<laughs> 선생님!
야, 이거 이렇게 먹으면 맛없다 이거.
아니 선생님 표정!
원래 와인이 여기 끝이 맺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뭐 타월 같은 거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싹 쓸고.
근데 이 눈빛의 건배.
아.